여기는 평택휴게소입니다. SK 시그넷의 충전소가 텅텅 비어 있네요. 와, 이렇게 텅텅 비어 있으면 이거 충전기 운영, 시그넷 이거 운영 되겠나요? 한 대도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저쪽으로 저 진입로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진입로 쪽이에요. 진입로 쪽은 트루차저가 휴맥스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급속이죠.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세 대 중에 지금 두 대가 충전기가 있습니다. 여기가 더 느려요. 그런데도 이쪽에 있습니다. 진입로 쪽에 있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평택휴게소입니다. 전기차 충전기는 이만큼 위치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